아니, 했어요.
오케이 오케이.
굿.
제가 리그 좀 본 결과 이 심해로 왕에게 굉장히 전략적인 게 많거든요.
그럼 전 뭐하죠?
그냥 오더 좀. 나 안 봐가지고.
오케이 오케이.
섭, 섭딜은 뭐하지?
이거 바, 이거 루슈 루슈 무조건 있어야 됨. 바티도 있으면 좋고.
루시오요?
네.
나는 뭐하지?
루시오 바티?
루바.
너 배 괜찮아?
어차피 우리 붙을 거니까 근접 하면
아, 괜찮긴 해.
안 괜찮?
좋긴 해.
오케이.
주롤님 배 아파요?
아까부터 배 아프댔어.
오늘 어머니가 암살 하신 것 같다고.
아
<laughs> 고기 먹었는데 배 아프다고.
어, 에비춘이 안 하셨는데?
어, 크리스마스 왕의 길.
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얼굴 막 보여주면 안 돼.
그럼 저 루시오 해요?
어 아니 하고 싶은 거 하셔도 되는데 전략을 위해서는 사실 이거 여기 저기다가 저기다 티피 깔아야 되는데 코크님 좀 늦은 것 같기도 하고.
안 하셔가지고. 그럼 루시
살금살금 가는 거 개귀여워. <laughs> 살금살금 살금.
여기다가?
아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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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잠깐만.
좀, 좀 들킨 것 같은데 지금.
괜찮아, 괜찮아.
뭔가 들킨 것 같기도 하고.
뺄 수 없죠. 도망쳐.
아니 소리 내지 마, 소리 내지 마. 비, 비추님 이거 컨트롤 눌러 컨트롤. 아 들켰다 이거 들켰다. 가자 가자 가자. 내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.
위도우 있어요.
어, 내려오다가.
아이고 빼자 빼자 빼자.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자.
심해.
어 나 힐 밴 막았는데.
잠깐만요, 총괄.
아, 다비님 진짜 잘하시네.
그거.
어, 어이구.
아이고 이러면 이러면 그냥 다 빼야 돼 다 빼야 돼. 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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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졌어.
아이고야.
어 이 조합 이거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.
라인 보자.
이거 라인드 힐 밴 넣어주세요.
네.
위도 여기 조심. 오른쪽.
오케이 오케이. 저기 저기 뒤에?
네.
어, 내가 그거 빼주려고 했는데, 내가 그거 빼주려고.
아니, 뭐야. 아,
그러니까 저기 뒤에 티피 타고. 아 우리 루시 없지?
과일 배 앞에.
아 맞다 맞다. 오케이 오케이.
아, 이거 너무 멀.
루시
나노 받고 해야 될 듯요.
겐지 뒤로 돈다.
이거 방벽 세민이 앞에 좀 와도 돼요.
뭐야?
어, 이거, 아, 이거 나
겐지, 겐지 뒤로 돌아.
우리 우리 지금
계속 앞에 있는데 이거 그것 때문에 그냥 빨리 그냥 앞에 붙어서 싸워도 좋아요.
우리 지금 너무 뒤에 있어.
여기. 아이고, 일 줬는데.
어
어, 뒤에 사이드가 아예 안 빠진다, 이거.
저,
접어야겠다.
어!
그냥 라인 뺄게요 이거.
<laughs> 어, 어! 수면이.
그냥 잘하는 거 하자 우리 각자. 이거 조합 안 되겠다.
음.
아 근데 고속도로인데.
아이씨, 팔.
와.
아이고, 아이고.
까비. 다시, 다시 리그로.
이거 너무 근데 코크니 이거 밸런스 맞아?
<laughs>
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. 위도 궁.
위도 제가 핑 찍어드림.
지금, 저 나갈 수 있어요. 저 달아났어요.
거의 무리했는데?
그리고
아이고 힐 받았다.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상대 라인. 아이고.
라인 보자.
아! 감사합니다.
위, 조심, 위도 조심!
이제 안 보여.
펄펄 펄펄 빼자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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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천천히 해. 오른쪽 먹어줄게.
야타는 잡았어요.
아, 자꾸 나한테 와. 자꾸 나한테 와.
라인 피일인데.
겐지 원인데, 까비.
굿.
하나까지만. 뒤 겐지 원.
겐지 여기.
나이스, 나이스.
그래서 잘 막아봅시다.
안 됐어. 안 됐어. 오늘 밥 빨리 먹었잖아.
초벌 빠졌으니까 나노미스로.
나노 있으니까 나노 있어요.
예. <clears throat>
어, 어, 바비님 잘하시네.
저 뛰는 쪽에 힐 밴도 던져주세요.
<laughs>
어, 위도님 조심.
아유 우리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.
어, 살았어, 살았어.
안나임 사려 사려.
어, 뭐야.
안나임 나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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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임 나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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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노.
아, 이거 뭉쳤지.
총갈 좀, 총갈 좀. 안 보여요? 안 보여요?
오케이 오케이. 아
와, 잘 쏜다, 진짜로. 마주치면 죽는데?
그냥, 보여야 될 것 같아. 겐지 오른쪽.
아이.
위에 있어요. 슈어님.
위도 쪽에 한번 띄워드림. 나이스.
나이스! 제나타, 제나타. 라인 보죠.
화물, 화물.
아, 이거 죽었다.
아니, 너무 멀어.
<laughs> 까비, 까비.
음. <clears throat>
점수 영 대 삼. 공수 변경.
뭘 해야 되나? 메르시나 할까? 음.
아 뭐 뭐 뭐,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.
음.
불완전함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.
과거에 떳떳하지 않은 일을 하기도 했어. 그때 과오를 뉘우쳐야지.
뭐 하는 게 좋을까? poking으로 할까? poking으로? <clears throat> 우리 바스 해도 됨.
에이.
아니면 그냥 라인 방벽 부시고.
맞아. 그래도 됨.
아니.
음, 상대 라인 숨도 못 쉼.
녹이는 메타.
응.
광선 Q의 델타 M은 어림잡아.
<laughs>
아, 공식이 가물가물하군.
화이팅. 응.
메이 있어요. 이거 갈리는 거 조심. 갈리는 거 조심.
라인 보자.
와, 늦게 깔았다.
라인 보자. 위도 있어요, 조심.
빨리 부셔줄래요?
지금 시그마 갈렸어요.
보셨어요, 보셨어.
오케이. 가자 가자 이제 가자 이제 가자.
우리 힐 밴.
여기 왼쪽에 조심.
고고고.
왼쪽에 왼쪽에 조심.
위도 짤, 위도 짤.
불사 가능? 우리 나와야 돼 님들.
어, 깔았네.
우리 다 뒤에 있으면은
아, 제압당함.
우리 너무 뒤에 있는다.
응.
나랑 둘밖에 없어.
그러니까 나 심했을 때 근데 계속 땡겼는데 안 깨져.
이거 심해로 그냥 포탈 타고 저기 저쪽 먹어 저쪽. 아 뭐야 이거. 저, 저기 저기 핑 찍은 데 있잖아요. 저기 먹으면 됨.
오케이, 오케이.
방벽 내 빠드림. 방벽 내 빼드림.
있어요.
뺐어 뺐어 뺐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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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네, 밀고 가죠, 밀고 가죠.
저 심이 없어요.
힘에는 없고 그냥 밀고 가.
어?
아이고.
아이고. 아이고. 먹패네, 먹패.
이거 한 번에 가야 돼요 님들. 하나 둘 고고고고고고고.
아, 이거 진짜.
뒤에 야타 있네.
보자, 야타 보자.
아, 나이스.
라인 보자.
갈만한데?
이 위에 위도.
야타에 땡기죠, 이거?
여기, 여기. 위도우 반피, 위도우 반피.
이런 난관을 기다렸지.
상대 못 들어와. 상대 못 들어와.
에이, 나이스.
<clears throat>
여기 뭐 있는데?
상대 메이 이거 궁 있나 본데?
매 비비었다.
여기 있다. 공날림. 아이고.
라인, 라인.
라인 하나가 안 죽는다.
라인 라인. 나이스.
위도 잡았나요?
네.
이, 아,
오케이, 오케이.
한조 조심.
이쪽이야.
한조 잼 여기.
이쪽이야. 이쪽이야.
음.
또.
한조 오른쪽 돌았어요.
수비력이라 이제 나 좀 보기 힘들 듯?
한조, 한조 오른쪽 돌았어요. 이거 제가 막아좀 한조.
수비력
이거 제가 아이고.
아이고.
위도 저기 오죠?
아 뭐야 이거. 어?
좀
아이고, 살리려 죽은 줄 알고.
음.
더 걸렸는데?
저기 한조.
치명적인 여기 저기야.
뒤에 위도.
뭐야?
아, 내가 봐줘.
응, 돌아다닌다.
이거 제가 오른쪽.
같이 가는 중.
아 빼자 빼자 빼자.
아, 뭐야.
아 망했다 망했다.
아우씨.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
응.
드디어 제대로 된 상대.
둘 다 저기 이 층이네.
이쪽이야.
아이.
화물을 밀어. 당장. 마침 필요했어.
상대 힐러 늦거든요? 빨리 가면 우리도 늦나?
저쪽이야.
정면에.
라인 어디 있는지 위치 파악 안 돼요.
어, 어.
여기, 여기, 여기.
한조 여기, 한조 여기. 아이고.
어, 여기 음파 바뀌었다.
못 먹네 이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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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이씨, 양쪽으로.
아이고, 아이고, 못 가, 못 가, 못 가. 못 가, 못 가, 못 가.
야,
여기 이 층부터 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님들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이 층, 네, 아이고.
글로 갈게요.
여기 이 층부터 밀고 가야 될 것 같아.
아이고.
어, 뭐야, 씨.
Oh my god. 저 왔어요?
이거 제 궁 있거든요? 라인 숄.
여기 또 있어.
숄 밀고 가죠.
이거 저, 어, 씨.
아이고.
필이에요, 근데 걔. 라인. 나이스. 어, 코크 조심, 조심. 나이스.
우리 여기다가 이거 비냉, 비냉 깔고, 비냉 깔고, 비냉 깔고.
네네네.
아유.
나이스, 나이스.
뭐야, 이거 비냉이랑 같이 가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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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, 이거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돼?
뭐야, 이거. 이거 뭐야.
화물, 화물 헷갈렸어?
<laughs> 맞춤. 응. <laughs>
할 수 있나?
아니.
아파, 아파.
아이고.
살려줌. 아, 진짜 개웃기네.
아, 웃겨. 뭐야, 이거?
<laughs>
당황스럽네.
남은 시간 삼십 초.
<laughs> <clears throat> 음.
나쁘지 않아, 근데? 이 라인.
<laughs>
징하가
<laughs>
마음에 드는데?
<laughs> 아, 그냥 웃겨서 집중이 안 되네. 아유.
이거에 던져.
화물 비빌 수는 있음.
코스가 있나?
뭐야? 아! 제발!
어, 뭐야, 안 깔렸어?
뛰어갈라 했는데.
으, 아파.
나이스 제가왕님.
어, 씨, 뒤에 한조.
나이스!
다 죽겠네.
이거지.
여기 있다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와, 이거 파츠다.
네.
<clears throat>
잘했다, 잘했다.
아, 나 뭐 하지?
나 궁.
라인 보자.
근데 망치 빠졌나요?
한전이 살짝 뒤로. 한전이 살짝 뒤로. 아이고. 한조, 한조, 짤.
녹여, 라인.
아, 나가질 못하겠어.
어, 저 케어 가능?
어디요?
내가 맞았어.
아, 거기 힐 밴이어가지고.
아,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
정면에 위도우 반피. 위도우 개피인데?
여기.
여기 위도우 개피 진짜 필.
벌써?
여기 왼쪽 위에 위도우 제발.
안 보여, 안 보여.
부자 달아놨어.
뒤에, 뒤에 겐지.
겐지 부자, 겐지 부자. 라인 부자.
아, 라인 나랑 빵개 뺀 거 한다.
난 죽겠다. 우리 톨 있나? 아, 없구나.
아, 방금 아까, 아까 살리는 거 써가지고.
아,
오케이.
아이고.
이런.
아이, 이 정도면 뭐.
이런.
그래도 웃음거리 하나 건졌다.
까비, 까비. <laughs>
<laughs>
바비.
야, 웃겨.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
와, 이건 진짜. <laughs>